무엇입니까? 주님의 어린 종 아닙니까? 주님 앞에 기대매이다 미련한 어린 양 아닙니까? 나를 도우소서, 일으키소서. 나와 동행하사 힘주시고 내 영혼 기쁨을 얻게 하시어 내 영혼 만족해 하옵소서. 십자가의 보혈 내 모든 죄 씻으셨네. 눈물로 주 앞에 나와 목갑을 깨뜨려 드린 사랑, 주님의 사랑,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 나를 도우소서, 일으키소서. 나와 동행하사 힘주시고 내 영혼 기쁨을 얻게 하시어 내 영혼 만족해 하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예수 덕분에 완전한 의를 받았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의입니다. 우리는 예수 덕분에 영원한 생명을 받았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예수 덕분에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남은 인생 염려할 것 없고 지난날 후회하고 자책하고 원망할 일도 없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잘 되어 왔고 잘 되어 가고 있다. 오직 예수 되게 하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이 보낸 그 아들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일은 목사해라, 장로해라, 교회해라, 전도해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하는 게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믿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보낸 예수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 우리는 우리 뜻을 위해서 새벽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게 오직 예수, 예수만 믿게 하기 위해서 우리 7, 80년, 100년 인생을 하나님이 그 지혜대로, 아름다우신 뜻대로, 놀라우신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 확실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피로 세우신 하나님의 그 의의 약속, 생명의 약속, 그 사랑의 약속이 시퍼렇게 살아 역사하건만 우리는 현실이 사실인 줄 알고, 이 문제가 사실인 줄 알고, 내 생각이 실체인 줄 알고, 이 감정이 진리인 줄 알고, 이 감정 따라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몸부림치며 살아왔습니다. 이 거짓된 종교의 삶을 이제 내려놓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세우신 그 생명의 약속, 사랑의 약속, 그 은혜의 약속 믿고 이제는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이제 우리만 누릴 뿐만이 아니라 예수 복음 몰라 죽고 싶은 사람들, 예수 복음 몰라 우울한 사람들, 예수 복음 몰라 괴로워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주역으로 저희를 세우시고 여기 원로 목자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여기서 우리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 복음 깨닫고 복음을 증거하여 생명 살리고 이 시대 가정 살리고 이 시대 종교에 빠져있는 교회들 살리고 한국교회 나아가 세계교회 살리는 복음의 주역된 교회로 하나님 세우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로 예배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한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앞에 화합하여 아버지께 예배를 드리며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또한 하나님께 드려지고 쓰여지기를 원하오니 주라 그리하면 주시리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해서 안겨주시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년에도 복을 주셔서 우리가 다 하나님 영광이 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모든 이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오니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주의 축복이 성도들을 이끌고 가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도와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늘의 축복으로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엄신형 목사님 오늘 다른 중요한 순서가 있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와서 기도를 간단히 드렸고 광고 말씀을 시간이 많이 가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진보라 선교사님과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너무나 감사하게 우리 오늘 중식을 진보라 선교사님께서 대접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 주셔서 이 감사를 기도로 갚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박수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다시 한번.
아무튼 저는 이제 한국 복음 회복 운동 하고 있는데 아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사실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 그런데 참 제가 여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오게 돼서 여러분들 허락 안에 훌륭하신 참 원로 목사님 또 현직에 계신 여러 사역자님들께 복음을 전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더 좋은 걸로 대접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예배는 수요일 날이 1월 1일인데 첫째는 이 건물이 다 쉽니다. 그래서 우리가 옆 건물이라도 빌려서 좀 해볼까 생각해서 식당은 여냐 그랬더니 식당도 아까 쉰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위에 있는 이렇게 식당들을 좀 이용해도 되지 않겠냐, 그것도 좀 문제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 몇몇 분들은 빵이라도 먹고 하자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만은, 또 몇몇 분들 얘기가 또 1월 1일은 또 원로 목사님으로 계신 본교에 가서 송구영신 하시고 또 철야도 하시고 1월 1일 신년 감사예배도 드리고, 그래서 출석이 좀 많이 어렵다. 그래서 다음 주는 쉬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고 한 주간 쉬시고 그 다음 주 여러분들이 수요일 날 와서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원으로 위촉을 받으신 분들은 신년 계획을 위해서 30일 날 중흥교회에서 만나서 잠깐 기도하고 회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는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든지 이렇게 해서 시간은 그럼 몇 시에 할 거냐? 우리가 11시에 모여서 그렇게 할 테니까 중흥교회는 둔촌역 5호선 둔촌역 앞에서 내리면 찾기가 쉽습니다. 임원 중에서 임원이 되신 분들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2024년을 마치면서 회비를 좀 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이렇게 살림을 하다 보면 필요한 게 많은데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비는 원칙을 이 주보 뒷면에 있는 이 계좌로만 받으려고 그러고, 정, 나는 은행도 멀고 나는 이거 잘 못한다, 이체 잘 못한다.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은 들어오면서 이렇게 내주셔서 여러 가지 필요하고, 오늘 우리가 이걸 빌려 쓰는 건물인데 헌금 바구니를 가져갔어요. 아무것도 없어서. <laughs> 그래서 오늘 차 뒤에 있는 봉투를 내가 다 비우고 이 봉투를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헌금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거 헌금 봉투를, 헌금 그 바구니를 차에다 싣고 다니도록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 구하게 되면 하게 되고, 가까운 시간에 아마 예배를 여기서 드린 분들이 헌금 봉투가 있으니까, 헌금 바구니가 있으니까 사용하고 그냥 가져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냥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렇게 가야지. 그렇게 생각 안 하면 은혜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뜻을 생각해 보면서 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가서 이것으로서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 천국과 지옥을 안다면, 예수를 안다면 목숨 걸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 목적은 주님 나라 가는 게 목적이에요. 천국 가는 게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를 부르잖아요. 그러면 주님의 길을 가야 되는데 목숨 걸고 가야 돼요. 할렐루야. 그게 모이기를 힘써야 되고, 충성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 정성껏 주님께 감사 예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우리 505장 온 세상 위하여 이 찬양을 부르신 다음에 준비한 예물 정성껏 감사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새 주의 빠져서 헤매지 않으라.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랑 다 듣고 그 사랑 알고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러 주 돌아가신 나 주도 아니면 그 사랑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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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랑 다 듣고 그 사랑을 모르고 온 세상 위하여 주는 이 땅에 주 예수님을 믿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그 기도 있으리. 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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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아멘. 할렐루야. 자, 이 시간에 우리 엄병철 사무총장 나오셔서 드린 예물을 위해 축복기도 하신 다음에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땅에 살며 갈 길 인도하시리. 주의 눈 내 일생을 지키시리 늘 지키시리. 죽음의 골짜기도 주의 손 굳게 잡고 담대하게 나아가며 밝은 아침 보내리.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이 들으시니 너는 거룩 협력하여 선하게 이루어지리라. 내 곁에 주님이 계시니 두려움 전혀 없네. 주님 날 사랑하니 세상이 감당 못하네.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 외치리라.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 주의 사랑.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미련한 어린 자 아닙니까? 내가 주님 앞에 쓸모없었던 남은 제가 아닙니까? 나를 도우소서, 일으키소서. 나와 동행하사 힘주시고 내 영혼 기쁨을 얻게 하시어 내 영혼 만족해 하옵소서. 내가 주
지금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갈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올 날이 날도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할렐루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백성 맞으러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한 자유인으로 살기로 작정한 목사님들과 그 권속들이.
머리 위에 그리고 하나님의 망극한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왕 나셨네. 아멘. 주셨네. 한 백성 맞으라 옮겨 일어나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